팔 다시 오 세 개의 봉인, 배교, 제삼 차 세계대전, 기근. 나를 따르는 자들은 사건들의 순서를 알 필요가 있다. 첫째, 첫째 봉인은 배교이다. 아무도 묵시록에 담겨있는 진리를 계시할 지식이나 권위를 갖고 있지 않다고 내 자녀들에게 말하여라. 자신들이 얼마나 박식하다고 생각할 수 있든지 상관없이 진리의 책에 담겨있는 것을 세상에 계시할 권위를 갖는 이는 다만 예수 그리스도이며 구세주요 인류의 구원자인 나뿐이다. 나 오직 하느님의 어린 양인 나만이 진리를 가져다주는 도구이며 내 제자인 복음사가 요한에게 주어진 진리를 오늘날 세상에 줄 권리를 갖는다. 첫째 봉인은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서뿐만 아니라 또한 나를 안다고 고백하는 자들과 나에 대한 그들의 사랑을 드러내놓고 선포하는 자들 가운데 보인 배교이다. 지금은 진리에 대한 신앙이 왜곡될 때이며 너희가 내 가르침에 대한 모욕인 희석시킨 교의를 제시받는 때이다. 너희가 새로운 거짓 믿음들과 종교적 교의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때 너희는 이때가 첫째 봉인이 계시되어야 할 때라는 사실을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두 번째, 둘째 봉인은 제삼 차 세계대전이다. 나는 제삼 차 세계대전이 세상에 막 펼쳐지려 한다는 것을 네게 알려주어야만 한다. 네가 보고 있듯이 오늘 아침 내 눈물이 흐른다. 둘째 봉인이 묵시록에서 복음사가 요한에게 예고된 대로 막 펼쳐지려고 한다. 그 전쟁은 유럽에서 시작될 것이다. 너희 은행 제도가 그 원인이 될 것이며 독일이 지난 두 번의 기회에 들어있었듯이 한 번 더 독일은 이 비극에 연루될 것이다. 그 전쟁이 시작될 때 많은 부분이 경제를 구하는 것을 놓고 생길 것이며 파국이 프랑스의 많은 죽음의 죄와 함께 그리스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중동이 전쟁에서 이스라엘과 이란과 또한 연루될 것이며 시리아는 이집트의 몰락 안에 심각한 역할을 할 것이다. 현 시점에서 유럽을 위해 많은 기도를 촉구한다. 이 전쟁의 결과로 지상의 네 카톨릭 교회가 통합이라는 이름으로 단일 세계의 교회로 흡수될 것이다. 이 통합, 거짓 평화는 적그리스도가 마치도 전쟁의 종식을 만들어내는 것으로 보인 후 하나의 현실이 될 것이다.
이 평화적인 조약은 중국과 러시아가 세계 문제들로서 연루될 때까지 서구 세계를 연루시킬 것이다. 그들은 열 개의 뿔을 지닌 짐승인 유럽에 대해 어떤 위협을 제기할 것이며 공산주의를 도입하기 위해 그 문제들을 극복할 것이다. 성부 하느님, 둘째 봉인이 부서졌음에 따라 내 보호의 인원은 예고되었다. 붉은 말을 탄 자는 다가올 많은 전쟁에서 내 자녀들을 살해할 복수의 어두운 천사이다. 하지만 그는 내 자녀들 중에서 그들의 이마에 인호를 지닌 자들을 못 본 채 지나갈 것이다. 전쟁들은 순간적으로 방아쇠가 당겨질 것이며 암시된 것들이 분명해짐에 따라 사람들은 두려움으로 몸을 웅크릴 것이다. 전쟁들은 뿌리를 내릴 것이며 탄력을 얻을 것이다. 제삼 차 세계대전으로 인해 겪게 될 고통을 경감시켜달라고 하루에 세 번 묵주 기도를 바쳐라. 만일 대다수의 사람들이 대경고 후에 회개한다면 세계대전은 동일한 충격을 지니지 않을 것이다. 세계대전 후에 기근이 올 것이며 그리고 나서 전염병들이 올 것이다. 그러나 기도는 그 징벌을 완화시킬 수 있다. 삼. 세 번째 봉인은 기근이다. 지금은 세 번째 봉인이 개시될 시간이다. 예수님 이 권 사백육 번. 성부 하느님, 세 번째 봉인이 벗겨짐에 따라 세상을 장악할 기근은 육신을 먹일 식량의 부족에 국한되지는 않을 것이다. 내가 말하는 기근은 진리의 흔적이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그의 몸과 일치되어 지상에서 만들어진 교회를 공격하는 원수들에 의해서 말살되는 영적 굶주림일 것이다. 그 시기가 너에게 와 있으며 지금은 너희의 갑옷을 집어들고 참된 말씀인 진리가 간직되도록 싸울 시간이다. 진리 없이는 생명도 없다. 전쟁과 돈의 부족 때문에 추수의 많은 부분이 상실될 것이며 이는 기근을 의미하는 셋째 봉인의 시작으로 이끌 것이다. 이런 이유로 나는 너희 가족들을 먹이기 위해 건조된 그리고 부패하지 않는 식품을 비축하도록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에게 지금 촉구한다. 만일 가능하다면 너희 자신의 수확을 위해 재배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다.
적그리스도가 대학살의 한가운데에서 자신을 알려지게 만들 것이다. 혼돈, 두려움, 그리고 농작물의 손실이 그 문제를 혼합시킬 것이다. 기근이 인류를 움켜잡음에 따라 인간이 식량을 찾아 허둥지둥 헤맬 때 오래지 않아 세 번째 봉인이 개시될 것이다. 식량에 굶주리고 영으로 굶주리며 도움에서 굶주려서 인류는 한숨 돌리도록 해주는 것은 무엇이든지 혹은 누구든지 움켜잡을 것이다. 국면은 적그리스도가 등장하여 세상에 자신을 선언하도록 만들어질 것이다. 인류는 그토록 많은 희망을 제안하는 평화의 사람 때문에 너무나 안도한 나머지 기꺼이 적그리스도의 노예들이 될 것이다. 그들은 세상을 개혁하고 모든 국가들을 한데 데려오려는 적그리스도의 정교한 계획에 홀딱 반할 것이다.